명문힐링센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 명문의 힐링센터와 명문병원, 특히 암 환자들이 이렇게 생활하는 공간인 우리 명문요양병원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연 속에 있습니다. 이 자연과 함께 생활할 때 우리 몸이 가장 면역력이 극대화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암세포는 산소를 싫어합니다. 산소 없이 호흡을 하고요. 우리 건강한 세포는 단 일 분이라도 산소가 없으면 생명을 유지할 수가 없거든요. 이 산속에는 나무가 산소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산소가 풍부하고 음이온, 피톤치드가 이렇게 많은 곳에서 생활을 한다면 우리 몸이 정화가 되고, 어, 혈액이 맑아져서 면역력이 극대화됩니다. 가장 먼저 자연 조건이 우리 명문의 힐링의 에, 최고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두 번째는 먹거리입니다. 나중에 이렇게 와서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최대한 자연 친화적인 식재료를 가지고 가장 또 조미, 조미료나, 어, 인공 조미료가 들어가지 않는 천연 조미료를 사용해서, 어, 먹는 음식, 그 중에 저는 황칠 된장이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노란 한약재인 황칠은 우리 몸에 에, 독소를 해독하는 기능이 많습니다. 한약재 중에 노란 한약재들은 해독력이 가장 좋은 약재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가장 해독력이 강한 한약재는 황칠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황칠을 가지고 된장을 만들었던 거죠. 된장에 쓰이는 콩은 또 우리 몸을 정화시키기도 하고 식물성 단백질이 가장 많은 식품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그런 음식이 두 번째로 강점인 것이 우리 명문의 자랑이고, 어, 장점입니다.
암이나 병으로 고통받으신 분들은 명문힐링센터로 오세요. 친환경 힐링을 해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어, 병으로.
아, 제가 얘기할게요.
예, 예. 그래서.
자, 저희 명문은 홍보팀이 없습니다. 왜냐고요? 우리 환우분들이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우리 환우분들이 환우분들을 이렇게 모시고 오거든요. 그래서 정말 구전으로 이렇게 홍보가 되는 홍보팀이 없는 명문이기 때문에, 아, 또 많이 이렇게 소개가 돼서 오시면 더욱 좋겠지만, 아무튼 그 정도로 자부심을 갖고 있는 우리 명문이고 힐링센터입니다.
명문힐링센터는 여러분께 건강을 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명문힐링센터.